걸스데이의 secret 아이템, cute 핫팬츠, lovely 스커트, tote bag, 키리? 아니 아니. 진짜 secret 아이템은 시크릿 스타걸. 속눈썹을 볼륨 있게 손끝까지 화려하게. 걸스데이의 비밀, 시크릿 스타걸. 쉿, 비밀이야.
너무 지금 그 문건의 신빙성에 대한 팽팽한 양쪽의 팽팽한 그 주장이 있고, 그렇기 때문에 현재 진상조사단이 파악하고 있는 자료로는 고발보다는 수사 의뢰를 통해서 진상규명을 촉구하는 그러한 수위가 적절하다고 판단을 했습니다.
어느 정도 실효성이 있을 거라고 보시는지 지금 이미 수사가 진행 중인데.
제일 가장 유감스러운 점은 어젯밤과 오늘 아침에 걸쳐서 문건의 진위규명에 대해서는 다음 주 중에 결론을 내겠다. 유출건은 장기화 될 듯하다. 이런 보도가 나와 있고, 이 보도는 검찰 인사가 아니고서는 나올 수가 없는 그 보도입니다. 이것은 거꾸로 되어 있습니다. 오히려 유출건은 수사하기에 따라서는 간단한 겁니다. 오히려 그 정도도 쉽게 밝혀내지 못하면 저는 검찰의 수사 능력에 문제가 있다고 보여지고, 검찰은 저는 유출 경로를 이미 알고 있다고 보는 사람 중에 한 사람입니다. 여러 가지 판단상 그렇습니다. 그런데 그것은 장기화된다는 것은 말이 안 되고요. 거꾸로 문건의 진상규명은 다음 주 중에 결론을 내겠다는 얘기는 이 문건 중에 나온 팩트 중에 하나인 작년 말에 십상시 송년 모임의 수사의 포인트를 맞추고 그 송년 모임이 있었냐 없었냐를 가지고 나머지 문건의 진상규명을 파악을 하겠다라는 순서거든요. 이것은 잘못된 겁니다. 송년 모임이 있었냐 없었냐는 중요한 기준이긴 하지만 이 문건의 전체적인 취지는 십상시로 불려지는 인사들이 대통령의 그 국정운영 내용을 체크하고 인사에 개입했다는 국정농단 의혹입니다. 그리고 그 국정농단과 인사 개입의 중요한 내용들이 이미 여러 보도에 걸쳐서 몇 가지 팩트들이 나오고 있습니다. 따라서 진상규명 부분을 다음 주에 끝내겠다는 건 잘못된 거고, 이 고발과 수사 의뢰가 있음으로써 진상규명 부분은 좀 더 수사가 실질화되고 좀 장기화될 가능성이 없잖아 있다. 저희들은 이 고발장과 수사 의뢰서를 오늘 내면 고발인 조사, 수사 의뢰인 조사를 부를 겁니다. 그럼 언제든지 저희들 대리인들이 나가셔가지고 충분하게 이러한 설명을 드릴 예정입니다.
지금 언론 보도 이외에 추가적으로 좀 혐의를 특정할 만한 증거들을 좀 가지고 계신 게 있으신가요?
지금 언론 이 세계일보 문건의 내용을 폄하하고 하는 중요한 또 수단으로 저는 이정현 의원 전 청와대 홍보수석의 문건 내용인데요. 그 부분의 보도가 출처가 청와대 쪽으로 되어 있는 것으로 기억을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필요하면 저희 진상조사단에서도 추가적으로 아는 내용들을 어떤 경우에 적어도 지금까지는 절제를 많이 해왔습니다. 여러분들 뭐 한방 없다고 그러시는데 뭐 한방까지는 아니라도 적어도 충분하게 문제 제기를 할 수 있는 정도는 파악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진상조사가 어떤 뭐 폭로나 어떤 뭐 선정적인 그런 방향으로 나가는 것이 아니고 이성적으로 검찰이 좀 제대로 수사를 하게 하고 그래서 진실규명에 진상규명에 다다르게 하는 데 목적이 있는 것이기 때문에 상당히 그 절제하고 자제를 해서 대응을 해왔습니다. 검찰의 수사를 일단 지켜볼 것입니다.
위계에 의한 공무집행 방해라는 거는 그러면 원래 되어 있던 인사를 못하게 함으로써 공무를 방해했다라 이렇게 읽히는데.
예를 들어서 문체부 인사 같은 경우는 그렇지 않습니까? 문체부 국장이 두 해에 걸쳐서 한 번은 S등급, 한 번은 A등급의 그 우수한 평가를 받은 그 국장이라는 거거든요. 근데 그런 사람을 무능력자로 해가지고 날려버렸다는 거 아니겠습니까? 이런 것이 위계라는 겁니다. 이 정도 하겠습니다. 예, 지금
향후 계획 정도만 좀 어떻게 좀 이번 주.
뭐 오늘 고발장 냈고, 그 다음에 한번 검찰 수사 지켜보겠습니다. 예, 소환하면 뭐 응해서 적극적으로 수사에 협력해서 할 것이고, 일단 수사를 지켜보는 겁니다.
걸스데이의 secret 아이템, cute 핫팬츠, lovely 스커트, 토트백, 키리? 아니 아니. 진짜 secret 아이템은 시크릿 스타걸.
속눈썹을 볼륨 있게 손끝까지 화려하게.
걸스데이의 비밀, 시크릿 스타걸.
쉿, 비밀이야.